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소설에 관한 이야기인데 시를 쓰는 분들도 이것을 깊이 들으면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화두는 알 수 없는 나가 가진 무진장한 에너지, 정신분석학적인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 삶의 에너지는 어디에서 오는가? 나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가? 문제는 알 수 없는 나가 가진 무진장한 에너지를 어떻게 하면 좋은 일하는 쪽으로 솟구치게 돌려놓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적인 행위 쪽으로 솟아나려고 하는 의지를 자기 사업하는 쪽으로 잘 돌려놓는 자는 성공합니다. 시기 질투하고 증오하는 에너지를 달래고 아끼고 보호하고 북돋워주는 쪽으로 돌려놓는다면 그는 선행자가 됩니다. 알 수 없는 나가 가지고 있는 그 무진장한 알 수 없는 에너지를 좋은 쪽으로, 좋은 일을 글 쓰는 쪽으로 돌린다든지 자기 사업하는 쪽으로 돌리면 좋은 일하는 쪽이, 그러니까 에너지를 가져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나이고 어디서부터는 나가 아닌가. 내 손끝에 가시가 찔리면 아픕니다. 머리카락을 뽑으면 아픕니다. 돌부리에 발끝이 다치면 아픕니다. 아프게 느껴지는 부분은 다 육체적인 나의 영역입니다. 나의 영혼을 아프게 하는 영역이 있는데 그 아픔을 느끼게 하는 것들은 다 내 영혼의 영역 안에 들어있는 것이므로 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프게 느껴지는 모든 것은 나의 영역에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아버지, 어머니, 형, 동생이 피를 흘리며 고통스러워할 때 내 가슴은 아파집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나의 영혼의 영역 속에 들어있으므로 넓은 의미에서 나인 것입니다. 탈북 아이들이 헐벗고 굶주린 모습을 볼 때, 가령 아프리카의 가난한 나라의 아이들이 병들어서 아파하는 걸 볼 때 가슴이 쓰라려졌다면 그들 또한 내 영혼의 한 영역 속에 들어있는 넓은 의미의 나인 것입니다. 흔히 소와 대하라고 말할 때 그 대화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뱀이 개구리를 잡아먹을 때 개구리가 곡 하고 비명을 지른 것을 듣고 전율을 치고 가슴 아픔을 느꼈다면 개구리도 내 영혼의 한 영역 속에 들어있는 나인 것입니다. 나는 거대한 우주 속에 들어있고 내 속에 그 우주가 들어있습니다. 나는 우주를 향해 부채살 같은 힘의 빗살을 뻗치고 있고 또한 우주는 나를 향해 부채살 같은 힘의 빛을 뻗치고 있습니다. 메뚜기 한 마리도 나를 향해 그러한 힘의 빗살을 뻗치고 나도 그놈을 향해 그러한 빗살을 뻗치고 있습니다. 내가 아파하면 메뚜기도 아프고 메뚜기가 아파하면 나도 아픕니다. 어디서 그 지하철 굴을 뜨는데 거기에 두꺼비들이 살고 있어서 두꺼비들을 보호하려고 생명운동한 사람들이 있죠. 꽃 한 송이 피어나니 세계가 일어나고 세계가 일어나니 꽃 한 송이가 피어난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아끼고 너는 나를 아끼고 사랑할 일이다. 그것은 우리가 되는 것이다. 더불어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만 사는 삶이 아니고 더불어 살고 더불어서 아파하고 더불어서 그 아픔을 이겨내고 그런 관계로 살아야 됩니다. 다음엔 지난 시간에 절대고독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절대고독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인간의 절대고독이란 무엇인가? 제가 맹장염을 앓았습니다. 참을 수 없도록 배가 아팠습니다. 끙끙 앓았는데 옆에 아내와 아들과 딸이 지켜보고 있었지만 의사가 와서 보았지만 내 아픔을 대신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싶었습니다. 생각해보니 내가 끙끙 앓는 소리를 내는 것은 하나의 엄살, 옆의 누구인가에게 하소연하는 것이었습니다. 내 아픔을 감당할 사람은 나 이외에는 아무도 없다는 생각이 들자 앓는 소리를 낸 것이 창피해 입을 꾹 다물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혼자 아픔을 견디어야 했습니다. 석가모니가 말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란 무엇인가? 하늘 위에 있는 신, 하늘 아래의 악마, 오직 그 둘 사이에서 내가 우뚝 서 있을 뿐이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내가 지상에서 최고의 존재로서 우뚝 서 있는 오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건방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늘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고 땅 주위의 벗이나 친지들, 어머니 아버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고 지하에 사는 악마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고 오직 내 운명의 짐을 인간이 내가 혼자 지고 가야 하는 고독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리하여 석가모니는 자기의 고독으로부터 자기를 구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자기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구제는 탐욕을 버리고 순수하게 하는 진리를 깨달음에 있다고 설파했습니다. 로마의 병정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창으로 찌르며 희롱했습니다. 왕중왕이라고 말한 너희놈아, 지금 네 놈이 하늘의 힘을 빌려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기적을 보인다면 너를 왕중왕으로 모시겠다. 예수는 절망하고 하늘을 향해 말했습니다. 아버지, 왜 저를 버리십니까? 하늘은 끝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구해주지 않았습니다. 이제 예수는 세상 어느 누구에게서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자기 혼자 자기의 운명을 짊어지고 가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것이 절대고독입니다. 수박을 쪼개놓은 부채꼴 조각은 무엇을 말하는가? 푸른 껍질은 이 세상의 현상이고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이고, 알맹이 그 빨간 것은 실체입니다. 그 알맹이는 신화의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겉으로만 보고 겉으로만 이해하고 그러면 세상의 진실된 것, 참된 진리를 알아챌 수 없습니다. 어떤 나방의 조팝꽃 같은 문양은 하나의 은유법입니다. 나의 머리털과 수염과 손가락의 지문과 성기와 눈과 입과 가마와 이빨과 혀는 신화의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의 신화라는 것입니다. 종교기하학에서는 인간과 식물이 반대의 모양새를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인간의 머리털처럼 생긴 식물의 뿌리는 땅속으로 뻗어 있고 식물의 성기인 꽃은 하늘을 향하고 있습니다. 식물의 뿌리처럼 생긴 인간의 머리털은 하늘을 향하고 있고 인간의 꽃인 성기는 땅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기하학에서는 식물과 인간을 정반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식물은 뿌리를 통해 수분과 무기물을 받아들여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데, 인간은 머리털을 통해 하늘로부터 신성, 영감을 얻어 삶의 구경을 찾아갑니다. 신화, 그것은 진리 그 자체는 아니지만 진리를 낳는 자궁은 된다. 이것은 신화학자들이 두고 쓰는 말입니다.
다음에는 한 소설가의 소설 한 대목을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신화적인 인간의 속성이랄까, 그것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승우 중편소설 중간에 있는 그 동굴 이야기입니다. 사람 하나가 겨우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입구가 좁은 동굴을 발견했을 때 잠시 멈춰 서 있다가 가쁜 숨을 가다듬고 이마와 땀을 닦은 다음 별 망설임 없이 그 안으로 들어간 것도, 그러니까 세상의 바깥에 대한 그 치명적인 숨은 꿈이 등을 떠밀었기 때문이었을까. 마치 그 동굴을 찾아 거기까지 오기라도 한 것처럼 발걸음이 자연스러웠다. 그야 물론 그 감정, 이를테면 마음속의 숨은 꿈이 이입된 탓이겠지만 안에서 들어오라고 손짓을 하는 것 같기도 했다. 허리를 구부리고 동굴 안으로 발을 들여놓자 기다렸다는 듯 어둠이 와락 달려들어 얼굴을 덮쳤다. 순간 움찔했지만 동굴 안이 생각보다 넓었으므로 허리를 펼 수 있었고, 그러자 이상하게 안도의 한숨이 나오면서 마음이 느긋해졌다. 어둠에 눈이 있기를 기대하며 그는 안쪽으로 천천히 발걸음을 옮겨 디뎠다. 동굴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깊었고 굴곡이 심했으며 바닥이 미끄러웠고 축축했고 서늘했다. 얼마만큼 들어가자 졸졸거리는 물소리도 났다. 동굴 안에 물이 흐르고 있는 모양이었다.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자 길이 두 갈래로 갈라지면서 그 한복판에 사람이 몸을 누일 만한 크기의 움푹 패인 공간이 나타났다. 더듬더듬 벽을 짚어 그 공간 속으로 들어갔다. 석회석이 차양막처럼 쭉 뻗어 그의 몸을 가렸다. 그 때문인지 벽에 등을 기대고 앉았는데도 별로 냉기가 느껴지지 않았다. 머리 위의 차양막이 햇빛 대신 동굴 안의 습기를 차단하고 있는 듯했다. 걸어올 때는 몰랐는데 엉덩이를 붙이고 앉자 몸이 스르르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다. 노곤하고 나른했다. 몸의 각 부위가 분리되어 나가는 것 같기도 했다. 다리를 쭉 뻗어보았다. 맞은편 벽에 발끝이 닿았다. 그래도 자세가 완전하지 않았다. 그는 몸을 옆으로 눕히고 새우처럼 웅크렸다. 그 모양은 좀 기묘했다. 밝은 곳이었다면 차마 그런 자세를 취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곳에는 그 혼자였고 혼자뿐 아니라 어두웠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런 자세가 그를 편안하게 했다. 어둠 속에 웅크리고 있자 비로소 자세가 완전해진 것 같아지면서 기대하지 않은 뜻밖의 안락감이 신경에 기분 좋은 나른함을 주사했다. 모양만 묘한 것이 아니라 기분도 묘했다. 갑작스런 상상이지만 언젠가 한번 그곳에 와본 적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의 기억이 미치지 못하는 아주 오래된 과거의 어느 시간에 이 장소와 모종의 인연을 맺었는지도 어떻게 알겠는가? 아니면 꿈속에서라도 혹시 와봤던 게 아닐까? 아니면 무엇이란 말인가? 이 친밀감이 완전한 느낌은 그런 생각들을 느슨하게 했다. 그러다가 마취 주사를 맞은 환자가 하나 둘 셋 아라비아 숫자를 천천히 헤아리다 스스로 잠속으로 빠져드는 것처럼 어떻게 된 것일까? 그도 모르게 스르르 잠이 들고 말았다. 이것은 이승우 작가의 중편소설 나는 아주 오래 살 것이다 라고 하는 중편인데, 이것이 세 번째 장치에 들어있어요. 처음에는 널, 그 주검을 담는 널 속에 들어가서 잠든 거. 그 다음에 어린 시절에 아버지를 피해 다락 위에 뒤주 속에 들어가서 잠든 거. 이것은 이제 여행객들을 따라서 와가지고 잠시 절에다가 차를 풀어놓으니까 동굴 속에 들어가서 잠든 거. 이거 세 가지인데, 이것이 이제 신화적인 이야기입니다. 말하자면 이 세 가지 가운데 가장 우리들의 뇌리에서 밝혀지는 게 뭐냐면은, 어머니의 자궁 속에서 10달 동안 헤엄치다가 우리들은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몸이 아프거나 사람이 괴로우면 어머니가 그리워지고 어머니의 자궁 속에서 10달 동안 안식하면서 잠들듯이 편안함을 느끼는, 그렇게 해서 병이 치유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들 무의식 속에 들어있는 지하실 알 수 없는 내 속에 들어있는 신화적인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알 수 없는 나 속에 들어있는 신화적인 것을 끌어내면 좋은 이야기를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강의 어떻게 들으셨는지, 여러분들이 글쓰기에 잘 활용하면 좋은 얘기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한승원 선생님의 강해는 매주 1회에서 2회 업로드합니다. 교재는 한승원 글쓰기 비법 108가지입니다. 글쓰기는 영혼을 맑게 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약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